예, 어, 오늘 공청회 오신 우리 여러 진술인님, 교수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리면서, 어, 저는 어, 국가가, 어, 국가의 개입이 이게 과연 이제 그 반드시 선이냐 이런 것을 항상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어, 이 관련된 어, 법령 필수 노동자 많은 진술인님들께서 교수님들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일단 용어부터 굉장히 그 사회적인 어떤 그 어떤 모호성을 넘어서 갈등을 유발할 수 있는 필수 업무 종사자 해도 그렇고, 과연 그럼 과연 어떤 것이 필수 업무인지 그걸 과연 어, 정의할 수 있는 어, 사람이 있을 건지, 그리고 그에 따른 어, 국가적 지원의 대상이 과연 정해질 때 어, 이로 인한 어떤 그, 그 갈등, 야기를 어떻게 저는 해결할 수 있을 것인지 어, 참 어, 조심스럽게 저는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어, 미국에서 케어스 액트가 나온 배경은 어, 연방정부에서 주정부로 지원을 할 때는 반드시 미국에서는 법이 필요하기 때문에 케어스 액트가 나온 겁니다. 어, 우리는 사실은 이 법이 아니더라도 어떤 재정의 어떤 탄력적 어떤 운영을 위해서 지금 예산에서 지금 현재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 시점에서 권순원 어, 교수님, 진수님께 좀 여쭤보겠습니다. 어, 지금 그 미국 그 연방이 지금 현재 그, 그 재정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제가 어, 몇 년 전에 통계했지만 사십오 퍼센트, 그리고 주 카운티 로컬에 차지하는 게 지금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어, 연방에서 주정부로 줄 때는 크게 어, 그랜트가 block grant와 specific grant로 이제 나누어지면서 포괄적 block grant는 예외를 하고 specific grant를 정해질 때는 개별적인 이제 법령에 의해서만 이제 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미국의 어, 재정의 대원칙에 의해서 어, 케어스 액트를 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노동자, 자영업자, 뭐 기업, 비영리 단체 이렇게 지원 대상을 정하면서 자연스럽게 라이 교수가 말하는 필수 노동자라는 개념이 저는 나왔다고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어, 과연 근데 우리나라는 이미, 이미 유사한 어, 고용유지 지원금이라든지 재난지원금이라든지 이런 어떤 그 미국 케어스 액트에 유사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미 예산을 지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사회적 합의를 과연 이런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이제 법이 있어야만 그러면은 어, 지원이 되는 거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되는 이야기가 이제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제가 질문의 취지를 정확하게 이해를 했는지 모르겠는데요. 일단 이제 미국의 그 CARES Act라고 하는 것이 어, state government, 그러니까 주정부의 에, 이제 그 이 지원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보조하기 위한 차원에서 연방 정부에서 예산을 마련해서 예산을 투입하고, 또 그것이 이제 에, 각, 뭐 지금 저는 그거는 몰랐었는데요. 어, 각 주정부가 차지하는 예산 비중, 그 다음에 연방 정부가 차지하는 예산 비중, 어, 이것의 이제 밸런스라고 하는 차원에서 국가의 역할이 모색됐다 말씀을 하셨는데, 어, 저는 이제 그 물론 그동안의 재난기 상황에 대비해서 우리나라 정부가 어, 뭐 고용유지 지원금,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지원 정책들을 국가 주도로 펼쳐왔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의원님 의견에 동의하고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어찌됐든 어, 지금 뭐 정부가 주도해서 어, 모든 그 위기 관리나 또는 위기시 대응책을 모색할 수밖에 없는 이런 조건입니다. 물론 어, 지방자치단체가 하긴 하지만 지방자치단체의 재정 자립도 수준이 에, 지방자치단체의 예산만 가지고 어, 이 주민들의 어떤 안전과 아, 또는 감염병으로부터의 보호를 할 수 없는 조건이기 때문에 국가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이 필수적인 조건이고, 그런 여건을 고려했을 때 에, 국가가 어, 정책이든 이제 에, 뭐 입법을 통한 제도든 어, 그 역할을 모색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판단을 하고요. 다만 이제 이게 에, 지난해에 뭐 일 시민으로서 저, 저, 저도 이제 그 여러 가지 정책 그 입안 과정이나 이런 것들을 모색을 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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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교, 교수님 잠깐만, 예, 예. 제가 시간이 다 돼서 좀, 좀 이따 다시 한번 보충 좀 설명해 주시죠. 그래서 제 취지는 뭐냐면 이런 필수 노동자 관련된 어떤 그 법령이 이제 정해지고 뭐 겨우겨우 사회적 합의에서 이제 어 그 필수 노동자, 필수 업무 종사자의 어떤 범위가 정해져서 지원이 어 된다면, 그러면 앞으로는 그러면은 어 이 분야에 대해서만 이제는 지원을 하게 되면 우리가 향후 어떤 탄력적으로 타 분야에 대한 어떤 지원 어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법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지원이 안 되느냐, 이런 어떤 부분이 분명히 또 다른 어떤 논쟁의 거리가 저는 충분히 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그리고 캐나다에서 연방에서 주정부에 지원하는 이런 것을 우리가 과연 지금 우리 법체계에서 이렇게 하는 것이 이 어떤 법 어떤 목적과 맞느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예. 어, 뭐 기본적으로는 어, 문제 의원님 문제의식에 공감하는 바 있고요. 다만 이제 에, 정부가 어, 예산을 통한 정책적 지원이라고 하는 것을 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필수노동자 보호에, 에, 또는 필수노동자 지원에 관한 법률도 그런 취지에서 모색이 됐다고 판단을 하고요. 특히 이제 에, 이 위험과 그다음에 그 역할이 집중되는 분야에 대해서는 어, 예산 지원의 법률적 근거가 마련이 되는 것이 지속 가능하고 안정적인 지원을 위해서 어, 좀 필요한 것이 아닌가 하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홍석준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경기 광주을 임종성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